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난 롤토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시작 챔피언 3명으로 시작하고요. 자, 케넨 나와준 거 좋습니다. 미포도 좋고요. 자, 럭스까지 나와주네요. 자, 대검 시작이고요. 갑옷 나옵니다. 열혈팬 3마리가 다 나왔네요. 자, 이러면 선발자 받을만 하죠. 첫 정강은 호위임무 선택하고요. 자, 그렇죠. 징크스 선택하겠습니다. 자, 레벨업 하고요. 자, 왜냐면 열혈팬 아이템이 9인수죠. 야, 이거 좋습니다. 자, 열혈팬 아이템이 9인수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징크스 짚고 레벨업 쳤습니다. 자, 속사포 징크스는 9인수 주고요. 자, 이렇게 3골드씩. 자, 호위무사 3골드 너무 좋습니다. 바로 레벨업 해야죠. 자, 이 골드 증강이긴 하지만 이 전투 증강이 아니기 때문에 패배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3골드를 주는 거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빨리빨리 레벨업해서 무조건 이겨가는 쪽으로, 자, value를 넣으면서, 자, 레벨업 치고 이겨줘야 합니다. 무조건. 그래야 3골드씩 벌 수가 있어요. 자, 이겨줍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이겨주고요. 자, 나를 집어주고. 자, 그리고 질 것 같으면 바로바로 아이템도 만들어줘야 합니다. 자, 상대 아직 4렙 이겨주고요. 자, 앞라인 조금 약하지만, 자, 그래도 머릿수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자, 판테온 집어서, 자, 이러면 판테온 2성이죠. 자, 판테온 2성에 크랑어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질 것 같으면 총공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상대방 이블린, 또 이블린이 초반에 굉장히 강력하죠. 자, 저렇게 상대방 이블린은 타겟팅이 한참 끝에서 돼요. 제가 이블린 쓰면 바로 이블린만 타겟팅 당해서 바로 끔살되는데, 아, 강력합니다. 이블린도. 자, 아이템 총공까지 다 넣어주면서 판테온 버티고, 자, 이겨냅니다. 자, 이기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는 상대 연패 중이죠. 대초. 자, 이러면 5연승 하면서 호위 임무 제대로 지켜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5레벨인데도 33골드. 자, creep까지 해서 50골드 거의 맞춰지는데요. 자, 빠르게 6렙. 자, 뽀삐까지 넣어 주었고요. 자, 그래도 40골드입니다. 자, 판테온 이성이 수호자로 앞라인 잘 버텨주는 게 너무 커요. 자, 그리고 펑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돈 증강일 때는 살짝씩 돌려가면서, 자, 1골씩 돌려가면서, 자, 두 번째 증강 먼 친구 먹었습니다. 이러면 판테온하고 또 징크스가 한층 더 강해지죠. 어차피 지금 투캐리입니다. 판테온이 앞에서 막아주고 뒤에서 징크스가 자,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이 먼 친구 두 명만, 딱 두 명만 받으면 되죠. 나머지는 거의 시너지의 고기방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겨냅니다. 자, 빠르게 7렙까지 왔죠. 자, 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자, 무조건 질 수 없다. 자, 그래서 아펠리오스 넣어서 속사포 함께 받아주고 있고요. 자, 아펠리오스는 또 스턴기가 있어서 그래서 넣어주었습니다. 자, 열혈팬 니코보다는 자, 아펠리오스로 스턴을 한번 더 걸어주는 쪽이 좋아 보이죠? 자, 이겨줍니다. 자, 골드도 많이 들어오고요. 자, 이번에는 에코 넣어서 감시자까지 켜주었고요. 자, 에코도 전체 스턴이 있죠? 이제 에코 스턴이 두 칸이라서 굉장히 넓습니다. 자, 상대 컨트리, 하지만 사미라가 일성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겨주면, 자, 허위임무 제대로 해주고 있고요. 자, 진짜 사미라 이성이었으면 몰랐습니다. 자, 구인수 하나 더 들어간 징크스 강력하죠. 자, 황금구슬, 고기보 나왔습니다. 자, 키아나도 나와주고요. 자, 키아나 너무 좋죠. 자, 까갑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빠르게 렙업해서, 자, 키아나, 직스까지 나왔습니다. 직스 넣어주고요. 지원 상자 뭐가 나올까요? 자, 솔라리 펜던트 굉장히 좋죠. 제가 좋아하는 지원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가 최고로 좋은 게 저는 이 솔라리 펜던트라고 생각을 해요. 자, 고기보에서는 자, 직스가 있으니까 하이퍼 상징을 먹겠습니다. 자, 하이퍼 상징 먹어서 자, 판테온, 자, 그리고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그렇죠. 이게 방마저 오르고 쉴드 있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먼 친구로 이제 징크스까지 굉장히 든든해집니다. 자, 앞라인 자, 판테온 빼고 다 일성인데 너무 잘 버티죠. 자, 그리고 키아나가 아이템 뽑아오면서 자, 직스한테 구인수까지 주네요. 이겨줍니다. 자, creep에서 빠르게 그냥 구렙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보니까 보통 구렙에서 이 상점 creep에서 돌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현혹술사 나와주었고요. 자, 좋습니다. 현혹술사 트페로 이제 천천히 구렙 빌드업을 해볼게요. 자, 일라오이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일라오이 나와준 거 너무 좋고요. 자, 소나까지 나와서 자, 거의 value 다 맞춰줬죠. 하이퍼팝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 룰루를 꼭 써야죠. 자, 룰루와 직스. 아, 확실히 이 뒷라인이 이성작이 안 돼 있으면 이 카서스 아칼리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하지만 일라오이 이성돼서 아이템 full value. 자, 일라오이가 버티는 동안 트페가 딜 해주고요. 자, 상대 미포, 자, 힘이 빠졌죠. 자, 하이퍼팝의 공속을 받고 있는 트페, 자, 소나의 공속도 받고 있습니다. 자, 키아나가 아이템 잔뜩 뜯어서 에코한테 선물해 주었죠. 자, 에코가 버텨주면서 역시 미포인가요? 자, 일라오이 촉수로 마무리. 자, 이제 키아나도 이성, 일라오이도 이성이 다 완료가 되었고요. 자, 감시자는 자, 블리츠로 바꿔주었습니다. 자, 9렙 때 굉장히 야무집니다. 상대 사미라, 사미라 삼성이에요. 자, 트페가 한 번 더 궁을 던지면 좋겠는데요. 자, 이제 호위무사 훈련봇이 이제는 자, 방어 역할도 해줍니다. 자, 직스가 좀 빨리 붙어줬으면 좋겠는데요. 직스한테 자, 도자기의 장갑. 자, 까가 가져와서 버팁니다. 자, 총검을 준 이유가 여기 있죠. 자, 아칼리 카서스는 총검으로 버텨줘야 합니다. 자, 키아나 아이템 뜯어왔고요. 자, 이러면 소나한테 자, 복원까지. 자, 우선 한번 더 보겠습니다. 혹시 곡궁 돋구 뜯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키아나가 이성이기 때문에 너무 든든하죠. 자, 아이템 또 뜯어와서 세트가 버텨주고요. 자, 일라오이가 궁 쓰면서 한 번 더 버텨냅니다. 상대 미포도 자, 처리해주고요. 자, 호위무사 후반에도 이렇게 자, 돈 줍니다.
자, 상대 이제는 우르곳까지 삼성이 된 상황. 아, 하지만 아무무가 노템인 게 좀 아쉽겠네요. 자, 쓰레쉬보다는 아무무 삼성인데 아무무한테 템을 주는 게 더 좋아 보였죠. 자, 세트가 잘 막아내면서 자, 소나도 딜 야무집니다. 소나도 주문술사를 받으면 자, 공속 버프를 주는 소나여도 자, 데미지가 야무지죠. 자, 까갑을 들고 왔기 때문에 사미라 자, 잘 버티는 일라오이. 자, 7렙이기 때문에 이제 value 차이도 나죠. 자, 요릭 이성 붙어서 이제 키아나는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키아나가 자, 선발자 헤드라이너면 계속 썼을 텐데 자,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요릭 이성이 좀 더 앞에서 버텨주고 뒤에서 이렇게 소나와 트페 직스로 마무리. 자, 호위 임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복원 소나, 자, 그리고 요릭, 자, 까갑으로 한 번 더 버텨줍니다. 자, 상대 아칼리 카서스 역시 강력하죠. 자, 트페 날라갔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는 직스와 소나도 이성작이 되었기 때문에 자, 카서스한테 잡히지 않으면서 자, 상대 아직 남았네요. 자, 마지막 10레벨까지 와서 쓰레쉬까지 넣으면서 수호자 켜주고요. 자, 추가적인 CC기 자, 준비도 되었죠. 자, 먼 친구 직스와 자, 일라오이가 받아주면서 자, 그리고 촉수와 자, 훈련 보수로 아칼리 궁 다 받아내면서 value 차이 너무 심하죠? GG. 자, 오늘은 재미난 롤토체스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